그림 가는 마찰이 없는 수평면의 정지해 있던 질량이 이엠, M인 물체 A, B에 각각 힘 에프에이, 에프비를 수평 방향으로 작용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고, 나는 A, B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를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이다. 이에 따라 설명을 옳은 것을 보기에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일단 기역을 보면 충격량의 크기는 힘 시간 그래프의 넓이와 같으니까 그 아이에이의 크기는 티 제로까지 어, 에프 제로 곱하기 티 제로 삼각형의 넓이랑 같으니까 이거는 이분의 일 에프 제로 티 제로랑 같고, 아이비는 에프 제로 곱하기 티 이거의 넓이랑 같으니까 에프 제로 티 제로랑 같다. 따라서 아이비는 이 곱하기 아이에이다. 따라서 기역은 틀렸습니다. 니은을 보면 티 제로일 때 A의 속력은 사엠분의 에프 제로 티 제로라 했는데, 어, 아이에이, I는 일단 그 F 곱하기 T랑도 같고, 이거는 운동량의 변화량도 같으니까 이걸 잘 사용해 보면 그 일단 충격량의 크기가 어, 이분의 일 에프 제로 티 제로라 했고, 이걸 운동량의 변화량 나타내 보면 처음 속력은 영이니까 영이고 그 A의 질량은 이엠이니까 이엠브이랑 같다. 따라서 V는 사엠분의 에프 제로 티 제로랑 같다. 그래서 니은은 맞고요. 디귿을 보면 속도 변화량 같다 했는데, 일단 질량 넓, 그, 이 에프 제로까지 넓이는 요거 삼각형이랑 사각형이 같기, 같고, 충격량이 이 티 제로일 때 충격량 같기 때문에 I A prime이랑 I B prime이랑 같고, 그러면 그 운동량의 변화량도 같다는 뜻이기 때문에
음.
그리고 A의 질량은 이엠이고 B의 질량은 M이기 때문에 어, 이엠에다가 브이에이를, 아, 델타 V A를 곱한 것은 M에다가 델타 브이비랑 같아야 되니까 어, 델타, 아, 이 델타 브이에이는 브이비랑 같습니다.
음. 음. 음.
따라서 디귿도 틀렸고, 어, 디귿은 틀렸고, 니, 아니, 니은은 맞고 디귿 틀렸기 때문에 정답은 이 번입니다.
오케이. 속도 변화량은 두 배 차이 나네. 오케이.